안녕하세요. 여러분들에게 유용한 정보들을 알려드릴 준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랜만에 강의 영상으로 왔는데요. 강의 주제는 바로 쉘리에 관한 모든 것입니다. 먼저 목차는 쉘리의 기본 특성, 가젯과 스타파워 소개 후 플레이 방법이나 기본 콤보 설명, 마지막으로 카운터 소개 및 매드 무비가 있겠습니다. 그럼 강의 시작합니다. 쇼다운과 브롤볼에서 주로 활용되는 장거리 브롤러, 쉘리. 장점으로는 궁극기를 활용한 변수 창출 능력, 집중사격 가젯을 활용한 킬 캐치 능력과 밴드에이드 스타파워를 이용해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역관광까지 가능합니다. 단점으로는 한방딜이 강한 궁극기의 의존도가 높은 편이며 적과 거리가 멀수록 딜이 약하기 때문에 콜트와 같은 원거리 브롤러에 약한 편입니다. 초반에는 거리를 두고 짤딜을 넣어 궁을 채운 후 빨리 감기 가젯을 이용해 기습 공격, 혹은 쉘쇼크 스타파워를 이용해 이니시를 걸어 아군이 더 잘 공격할 수 있게끔 도와줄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스타파워 및 가젯 소개입니다. 한때 사기였던 스타파워, 밴드에이드입니다. 체력이 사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면 즉시 체력을 이천 회복하며 십오 초 동안 충전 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로 장기전에 잘 사용되며 쉘리에게 일종의 쉴드가 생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쉘쇼크입니다. 쉘리의 궁극기가 적에게 맞았을 경우 해당 적은 사 점 오 초 동안 느려집니다. 밴드에이드와는 다르게 궁극기가 강화된 느낌이며 이니시를 걸기 좋은 스타파워이기에 주로 브롤볼 같은 삼 대 삼 모드에서 많이 쓰입니다. 두 스타파워 다 장단점이 존재하지만 밴드에이드는 십오 초의 쿨타임이 있기에 장기전인 모드에선 밴드에이드, 아닐 경우 쉘쇼크를 들면 되겠습니다. 쉘리는 빨리 감기와 집중사격, 이 두 가지 가젯을 가지고 있습니다. 빨리 감기는 앞으로 짧게 대시를 하며 집중사격은 오 초 동안 일반 공격의 폭이 좁아지고 사거리가 증가하게 됩니다. 맵에 부시가 많거나 빠른 접근 혹은 후퇴가 필요할 경우 대시를, 반면에 맵이 개방적이고 상대와의 거리가 많이 멀 경우 집중사격이 좋습니다. 이제 기본 플레이 방식과 간단한 콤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쉘리는 근접형 딜러입니다. 그리고 궁극기 유무가 가장 중요한 브롤러죠. 그래서 초반에는 너무 깊은 싸움은 피하시고 거리를 적당히 두면서 짤딜로 궁을 먼저 채워야 됩니다. 그 후 궁극기가 생긴 후부터는 기본적인 콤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앞, 대시, 궁, 평, 궁. 이 경우에는 대시, 즉 가젯으로 정확하게 접근해서 첫 번째 궁을 잘 넣는 게 중요합니다. 정확하게 넣을수록 궁극기를 더 많이 사용할 수 있기에 체력이 많은 탱커를 잡기 훨씬 수월합니다. 또 쉘리는 브롤볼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이 있는데 바로 벽궁슛입니다. 아주 유명한 기술이죠. 벽에 슛을 날리고 바로 궁을 써서 벽을 부숨과 동시에 골도 넣는 아주 유용한 기술입니다. 특히 쉘리의 궁은 넉백 효과도 있어 상대방은 무적 상태가 아닌 이상 막기는 거의 불가능일 겁니다. 콤보는 이쯤에서 끝내고 카운터 소개 및 매드 무비 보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쉘리는 강력한 한방딜인 궁극기와 쉘쇼크 등을 통해 사거리가 짧은 브롤러와 탱커인 브롤러 상대로 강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면 불, 모티스, 팸 등의 브롤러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반대로 쉘리로 상대하기 나쁜 브롤러입니다. 비의 경우 쉘리의 사거리보다 훨씬 길며 공격력 또한 무시할 수 없으며 크로우는 독으로 인한 지속딜, 궁극기를 활용해 쉘리의 궁을 회피함으로써 역관광을 당하기 쉽습니다. 마지막으로 매드무비 보여드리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엠디준이었습니다.
Yeah. <laughs> Unknown Brain. Marvin Devine. Uh, I'm saying bye to all the lies and all the times you cried, saying that I wasn't right, yet I was right by your side. You manipulator, playing games, your friends commentators, and I don't know what you say about our private conversations, but it's got them hating. Thanks to all the rumors you be claiming. It's cool, I'm done with you, so they can throw you a celebration. You gon' hate it when you see me with somebody living better. I'm trying to tell you that me just doing me gon' have you jealous. Uh.
I know that I gotta stay away from all your games, yeah. I know that I find somebody else to love me one day, yeah. You'll realize the grass ain't greener on the other side, no. You did me dirty for the last time, so now I gotta say goodbye. So now I gotta say goodbye.
Uh, yeah, my life is lovely now, I'm focused on me. You said you were about to die, I guess the car is on E. But see, I ain't even tripping, cause I just chose to believe that somebody gon' come around and give me just what I need. I don't wanna see you frowning, see you looking down and out. Coming to me crying, saying you miss having me around. Gave you chances and you blew it. You so easily influenced. All the times you told me beat it, now you gotta face the music, I'm saying.
I know that I gotta stay away from all your games, yeah.
I know that I find somebody else to love me one day, and you'll realize the grass ain't greener on the other side. No, you did me dirty for the last time, so now I gotta say goodbye. So now I gotta say goodbye.
Bling bling. Why you wanna treat me this way?